안녕하십니까. 이제 어, 본문으로 들어가서 우리 본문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삼 과입니다. 자, 만세와 모니카의 대화가 되겠습니다. 자, 만세의 대화부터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Qué grande 그랬습니다. 자, 스페인어로요. 의문사 qué 다음에 형용사나 명사가 쓰이면 감탄문입니다. 참 크네 이런 의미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모니카가 뭐라고 하는지 볼까요? Sí. Esta casa tiene un salón comedor, una cocina, otro dormitorios, a cuatro dormitorios, dos baños y un jardín. 자, esta casa, 이 집은 tiene, 가지고 있다, un salón comedor. 자, 아까 우리 여러분 다 봤죠? 그죠? 어, 거실 겸 식당, 그 다음에 cocina, 부엌, 그 다음에 cuatro dormitorios. 자, 침실 네 개, dos baños, 화장실 두 개, y un jardín, 그리고 정원 한 개. 자, 그 다음에 필라르가 그럽니다. El salón comedor es para visitas. 자, visita란 명사는요, 방문이란 뜻입니다. 방문자들을 위한 것이다. 자, 그런 의미고요. 자, 여기서 이제 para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누구를 위한 것이다. 누구에게 줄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방문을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방문하러 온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이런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visitas가 나왔었죠. 여기 뜻이 나와 있습니다. 방문 혹은 방문객을 위한 것이다. 그 다음에 reuniones familiares. Familiar 형용사입니다. Familia 하면 가족이란 명사고요. Familiar 하면은 형용사예요. 앞에 있는 reunion을 수식하는데 reunion이 끝에 복수로 나왔으니까 familiar도 복수가 되어서 뒤에 e와 s가 붙었습니다. 가족 모임들 그리고 fiestas, 파티를 위한 것이다. 축제를 위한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주어가 vosotros가 됩니다. Tenéis un jardín muy bonito. 자, tenéis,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너희들 muy bonito, 매우 이쁜 정원을 갖고 있구나. 매우 이쁜 정원을 하나 갖고 있구나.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스페인어에서요. 보통 tener 다음에는 관사 잘 안 붙습니다. 여기는 붙었어요. 의미가 뭐냐면 뒤에 muy bonito라는 말이 수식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어, jardín이란 명사 앞에 un이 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í, el jardín es para las barbacoas. Barbacoa. 자, 뜻이 뭔지 아세요? 바베큐예요. Barbacoas. 자, 그러면 이 정원은 앞에 한번 나왔어요. 정원이라는 말이. 그 다음에 그 정원 할 때는 정관사를 썼습니다.
Es para, 무엇을 위한, 그죠? 자, 용도가 뭐다 이런 뜻이에요. Barbacoas. 자, 뭡니까? 바베큐를 위한 곳이다. 자, 그 다음에 esta es la cocina. 자, 여기서 esta 다음에 동사가 나와요. 밑에 명사가 나오지 않고 동사가 나옵니다. 자, 이 동사가 나온다는 건 esta는요, 형용사가 아니라 지시 대명사라는 거죠. 자, 이곳은 부엌입니다. 이거 조심할 거는요, 부엌이 여성 단수예요. 그래서 지시 대명사도 esta, 성과 수를 맞추어서 esta라고 했습니다. ¿Tienes hambre? 자, 우리 이거 관용어에서 나왔었죠. 자, tienes의 주어는 누구예요? Tú입니다. 너 배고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hambre의 뜻이 배고픔, 허기라고 되어 있죠. 배고픔을 너 갖고 있니? 네, 직역을 했어요. 자, 너 배고프니? 이런 뜻이고요. 이때 hambre 할 때 앞에 있는 hache는 발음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자, 만세, no, ahora no tengo hambre. 자, 여기 뭐라면 no, 아닙니다. 하고 문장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ahora, 지금 no tengo hambre. 자, 이 문장이 하나 새롭게 시작이 됐습니다. Tengo hambre는 배고프다고요. Tener 동사 앞에 no를 썼어요. 저 지금 배 안 고파요. Y esa puerta. 자, 그리고 esa. 자, 다음에는 뭐가 나옵니까? Puerta라는 명사가 나와요. Esa는 지시 형용사입니다. 자, 우리가 puerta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근데 그 성은 알 수가 있어요. 여성인지 남성인지. 어떻게 하느냐? 앞에 있는 지시 형용사가 ese가 되면 남성일 텐데 esa라고 나왔기 때문에 puerta는 여성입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거꾸로 유추를 해서 알 수도 있습니다. 지시 형용사의 형태가 뒤에 나오는 명사의 성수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뒤에 오는 명사가 성이 뭔지 모를 경우에 앞에 있는 지시 형용사의 형태를 보고 아, 이거 여성이구나, 아, 이거 남성이구나 라는 걸 거꾸로 유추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일 앞에 옆에 한번 보세요. 아, es la puerta del cuarto de baño. 이게 지금 요 밑에 있는데 어, 이게 지금 나오지를 않아서 공간이 부족해서 제가 옆으로 옮겨 썼습니다. 어, 저 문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es la puerta del cuarto de baño. 앞에서 봤죠, 우리가. 우리 그 도면 봤죠. 거기 보면 cuarto de baño 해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욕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cuarto de baño. 욕실 문이다. 자, 그래서 puerta 뒤에 전치사 de. 그 다음에 cuarto 앞에도 또 남성이라서 el이 붙어요. 전치사 de와 그리고 el이 합해져서 축약 현상이 일어나서 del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하나 조심하세요. 전치사 de 다음에 명사가 나올 때요, 정관사가 따라 나오는 게 있고 정관사 없이 그냥 명사만 나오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cuarto de el, 아, 그러니까 그래서 puerta de el cuarto에서 de 다음에는 el cuarto에서 el이라는 정관사가 cuarto 앞에 나옵니다. 그죠? 근데요, 바로 뒤에 보세요. Cuarto 다음에 전치사 de, 그 다음에 baño 할 때는요, baño가 남성 단수거든요. 그래서 정관사가 온다면 el이 와야 돼요. 그래서 어, cuarto del baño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씁니다. Cuarto 이때는 관사 없이 de baño 그럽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 이게 들어가고 어떤 경우에 들어가지 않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살펴봐 주셔야 되고요. 자, 보통 우리말로 보면 하나의 명사로 쓰이는 거 있죠. 욕실 이러잖아요. 그죠? 하나의 명사예요. 욕실의 문이다. 자, 우리말로도 볼 때 욕실문이라고 하는 하나의 명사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욕실은 하나의 명사예요. 욕실문 하는 것은 욕실 플러스 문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전치사 de가 중간에 들어가고 정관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욕실은 그 자체가 하나의 단어예요. Cuarto와 baño 사이에 전치사 de가 들어가서 하나의 명사가 됐어요. 자, 그럴 경우는 자, 뒤에 오는 명사 앞에 관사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cuarto de baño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건데 어, 떻게 하면 설명이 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어떻게 하면 설명을 하려고 그래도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그런 경우는 유심히 봐두었다가 외워주시는데요. 어, 기본적으로는 하나의 단어, 우리말로 해석을 했을 때 하나의 단어다 라고 할 때는 보통 뒤에 관사가 오지 않습니다. 자, 이제 연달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카가 그럽니다. Esta es la segunda planta. 자, planta라고 하면은 층계를 보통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층, segunda 하는 건 서수입니다. 기수가 있고 서수가 있잖아요. 그죠? 순서를 나타내는 게 서수인데요. 자, segundo 하면은 두 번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됩니다. 여기서는. 근데 원래 형태는요, segundo입니다. 그런데 segunda가 된 것은 뒤에 오는 명사, 수식하는 명사가 여성 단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egundo가 아니라 segunda planta가 됐습니다. Esta es la segunda planta. 여기서 esta도 지시대명사인데요. 뒤에 오는 명사가 planta가 여성이라서 esta가 됐어요. 필라르가 그럽니다. Estos son los dormitorios. Estos son los dormitorios. 자, estos가 나왔습니다. 자, 지시대명사. 자, 뭐 때문에 남성 복수가 나왔습니까? 뒤에 오는 명사가 dormitorios. 남성 복수죠? 그래서 그랬어요. 자, 이것들은 침실이다. Este es mi dormitorio. 그 중에서 이것이 내 방이다. 내 침실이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dormitorio 단수로 나왔습니다. Mi 할 때 이 mi는 나의란 뜻입니다.
이것이 내 침실이야. 단수기 때문에 este. 그 다음에 이 ese, ese는 뭐예요? 그것은, 그 방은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 ese는 ese dormitorio가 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방은, 그것은. 자, 그러니까 ese es el dormitorio de José. 자, 호세의 침실이다. 이때 전치사 de는 영어에서 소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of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마지막 필라르 대화를 볼까요? Al fondo del pasillo tenemos otro baño. 자, fondo del pasillo. Pasillo는 복도입니다. 그 다음에 fondo라고 하면 fondo는요, 깊은 곳, 밑바닥, 끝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복도의 끝, 그죠? 복도의 깊은 곳이니까 끝이 되겠죠. 자, 요거는 또 어떻게 구성이 된 거냐면 전치사 a, 그 다음에 fondo가 남성 단수 명사예요. A, el fondo 전치사 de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a와 el이 합해져서 al이 된 겁니다. 복도의 할 때 del pasillo의 del은 또 어떻게 된 거예요? 전치사 de 다음에 pasillo가 남성 단수라서 정관사 el이 와서 de, el 합해져서 del 이렇게 됐습니다. Al fondo del pasillo. 자, 복도의 끝에 tenemos otro baño. 화장실이 또 하나 있다. 또 화장실이 있다. 이런 의미. 영어의 other과 같습니다. 자, al fondo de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tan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먼저 대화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니카, ¿Tienes sueño? 자, sueño가 뭐라 그랬어요? 꿈이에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젊은이여 꿈을 가져라 할 때 그 꿈이 아닙니다. 이 꿈은 우리가 밤에 자면서 꾸는 꿈입니다. 그래서 tienes, 주어는 뭘까요? 주어는 tú입니다. 너 졸립니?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만세가 sí, mucho, 매우 졸려. 이때 mucho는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필라르가 뭐라 그래요? Claro, después de un viaje tan largo. Claro, 물론이지 이런 뜻입니다. Of course, 영어에서 claro, 물론이지. 그 다음에 después de가 나왔습니다. 이 después de라고 하는 것은 뭐뭐한 후에, 어, 반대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antes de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뭐뭐 하기 전에 라는 뜻입니다. Después de, 뭐뭐한 후에, antes de, 뭐뭐 하기 전에. 알겠죠? 자, después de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Un viaje. Viaje는 뭐냐면 여행이죠.
Tan 하면은 그토록, 그렇게. Largo는 길다란 뜻이에요. 그렇게 부사입니다. 뒤에 오는 largo를 어, 형용사 largo를 수식하고 있어요. 그렇게 긴, 그 다음에 이 largo는 또 뭘 수식하냐면 앞에 있는 viaje를 수식합니다. 스페인어는요, 명사가 먼저 오고 그 다음 형용사가 와요. 형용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데요. 약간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tan은 largo를, largo는 viaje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긴 여행 끝에 여행을 한 이후라서 당연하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니카가 뭐라고 하는 거 볼까요? Pues este es tu dormitorio y el de Javier. 자, pues 그러면 este 이 방이 es tu dormitorio. 너가 묵을 너의 침실이야. 이때 tu의 우위에는 강세보어가 없다는 거 유의해 주세요. 뜻은 너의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가 이것이 이것이 너 침실이다. 너의 침실이다. 그리고 el de Javier. 하비에르의 침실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원래는 하비에르 침실인데 너하고 같이 쓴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서 잘 보세요. El 다음에 명사가 없어요. 자, 앞에 한번 언급되었기 때문에 생략이 됐습니다. 뭐가 생략됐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여기서는 dormitorio가 생략돼 있어요. 자, 너의 침실이고 그리고 하비에르의 그것이기도 하다. 하비에르의 침실이기도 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앞에서 반복되는 단어를 영어도 그렇지만요, 스페인어도. 그리고 우리도 한번 대화를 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똑같아요. 자, 나의 컴퓨터는 굉장히 오래됐다. 어? 너 것은 새 거네. 이러죠. 너의 컴퓨터도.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너 거는 참 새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명사를 생략하는데 명사는 생략도 좋지만 앞에 있는 관사, 정관사는 꼭 써줍니다. 자, 그 다음 만세. Muy bien. Un compañero de cuarto. 자, cuarto가 방이에요. 방의 동료다. 그죠? 룸메이트라 그러죠. 영어로. 오, 하비에르와 룸메이트구나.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tan이라고 하는 건 원래는 부사예요. 그렇게란 뜻이에요. 다음에 형용사나 또 다른 부사를 수식한다. 그 다음에 después de 다음에 명사가 오건 동사가 오건 뭐뭐한 이후에 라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Comer, 먹다라는 동사예요. 자, 우리 밥 먹은 다음에 만나자라고 할 때 después de 다음에 동사 comer하고 오기도 합니다. 아시죠? 자, 내용이 어, 굉장히 많네요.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Qué te parece el dormitorio? 자, ¿qué te parece?
¿Qué te parece? 라고 하는 것은 어떠니? 라는 뜻입니다. 영어에서 어떠니 하면은요, 뭐라고 할까요? How를 생각하거든요, 우리말로. 그런데 어, how가 아니라 qué라고. Qué가 원래 뭡니까? 영어에서 what이나 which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니 이런 의미가 되죠. ¿Qué te parece? Parecer는 영어의 seem하고 같아요. S E E M. 뭐뭐해 보인다라는 뜻이에요. It seems to me that. 나에게는 that 이하처럼 보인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Qué te parece 해서 너 보기엔 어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냥 뭐 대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외워두세요. ¿Qué te parece? 너가 볼 때는 어떠니? 이런 뜻입니다. El dormitorio. 야, 침실 너가 볼 때 어때? 이런 의미입니다. 그때 como를 절대 쓰면 안 돼요. 어떠니라고 해서 cómo 쓰지 마시고요. 반드시 qué를 써주세요. Qué. Te parece. 너가 보기에. 이때 너라고 하는 것은 자, 이때는요. 목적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자, 이 방이 어, 너에게는 어떻게 보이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장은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Qué te parece? 까지만 외워두세요. 뒤에는 어, 그때그때 오는 명사에 따라 쓸 수가 있어요. 부엌은 어때 보여? 아니면 교실이 어때 보이니? 그죠? 아니면 거실은 어때 보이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거실 어때? ¿Qué te parece el salón? 그죠? 자, 그 다음에 es muy amplio. 무슨 말입니까? 자, amplio라고 하는 것은요, 넓어 보인다. 넓구나, 아주 넓구나, 이런 뜻입니다. Tu cama es esta, la de la derecha, y la de Javier es la de la izquierda. 자, 여러분, tu cama, 너의 침대는 es esta, 그랬습니다. 이거다. 지시대명사 나왔네요. La de la derecha. La derech는요, 오른쪽 이런 뜻입니다. 오른쪽의 la다. La 다음에 뭐가 생략됐을까요? Cama가 되겠죠. 자, 침대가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 침대가 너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la de Javier. 마찬가지로 cama가 생략됐어요. 하비에르의 침대는 es la de la izquierda. 자, la izquierda는 왼쪽입니다. 왼쪽의 것이다. 즉 왼쪽의 침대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니카 대화를 볼까요? Aquí tenéis todo para estudiar español. 자, aquí tenéis. Tenéis라고 하는 것은요, 너희들 이런 뜻입니다. Aquí, 여기. 자, aquí는 가까운 곳이 여기. 그 다음에 거기 하면은 ahí. 그 다음에 저기 하면은 allí입니다. 그런데 어, 그게 그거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aquí를 acá라고 하기도 하고요. 저기 할 때요, allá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aquí입니다. 여기, tenéis, 너희들은 갖고 있구나. Todo, 이 todo는 everything이에요. 모든 걸 너희들은 갖고 있구나. Para, para가 뭐였어요?
뭐뭐 하기 위하여. 그죠? 영어에서 in order to. 그래서 para estudiar español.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위한 everything, 모든 걸 너희들은 여기 가지고 있구나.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꼭 하나 기억하세요. Para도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 영어에서는 보통 ing 형태로 바꾸잖아요. 그죠? 바로 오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스페인어는요, 전치사 다음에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공부하기 위한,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위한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다 그랬어요. 어떤 것들일까요? Un escritorio, 책상, una lámpara, 뭐예요? 램프죠. 그 다음에 스탠드, 혹은 dos sillas, 의자 두 개. 그 다음에 una estantería, 자, 책장 하나. 알겠죠? 여기 보면 책상 하나, 그 다음에 램프 하나, 그 다음에 의자 두 개, 그 다음에 책장 하나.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구나 그랬어요. Tienes ordenador portátil. 자, ordenador 하면은 이게 컴퓨터입니다. 근데 중남미에서는요, 영어의 영향을 받아서요, 컴퓨터. 뭐라고 하냐면, computadora 그럽니다. Computadora 하면 뭔가 컴퓨터 같죠, 그죠? 근데 ordenador 하면 잘 모르겠어요. 음. 자, 그래서 어, 중남미에서 쓰는 스페인어들은요, 많이 영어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단어도요, 중남미에서 쓰는 단어, 스페인에서 쓰는 단어가 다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ordenador portátil, 우리 portable이라고 그러죠. Portable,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같은 뜻이에요. Portátil. 자, 그래서 또 노트북 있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노트북 꼭 기억해 주세요. Ordenador portátil. 그러니까 sí, 그래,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있어요. Aquí en el armario tienes lugar para tu ropa. Aquí, 여기, en el armario. 기억나요? Armario. Armario는 옷장인데요. 이 긴 옷장 있잖아요. 그죠? 음, 코트라든지 이런 걸 다 넣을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tienes lugar para tu ropa. Tienes, 너희들은 갖고 있구나. Lugar, 이거는 장소예요. 무슨 장소죠? Para tu ropa. 너의 옷을 넣을 장소. 이때 para는요, 앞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목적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여기서는 용도를 나타냅니다. 너 옷이 들어갈 자리를 갖고 있고, 그죠? 큰 armario가 있잖아요. 옷장이. 그러니까 네 옷을 넣을 자리를 너는 갖고 있다. 다시 말해서 너 여기다 옷 넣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때 para는 용도를 나타낸다. 네 옷을 넣을 자리. 아시죠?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만세가 그러죠. Sí, señora Pilar, es suficiente espacio. Suficiente 하면요, sufficient 영어 똑같죠? 충분하다. Espacio는 공간입니다. 충분한 공간입니다. 아, 충분해요. 공간이 충분하네요. 넉넉하네요. 이런 뜻입니다. Suficiente도 espacio로 수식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también tenéis un balcón con una mesa y dos sillas. 자, también 역시 이런 뜻입니다. 긍정문에서 쓰여요. 근데 부정문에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할 땐 tampoco라는 말을 씁니다. 나중에 나올 겁니다. También은 긍정문에서 써요. 역시 tenéis, 너희들은 갖고 있구나. Un balcón, 자, 발콘이에요. Balcón. 그 다음에 con 하는 이 con 전치사 con은요, 영어에서 with입니다. 뭐를 갖고 있는 발콘이에요. 뭘 갖고 있어요? Una mesa, 탁자 하나, 그리고 dos sillas, 의자 두 개가 있는 뭐예요? 발콘이다. 어떤 발콘이냐? 탁자 하나와 의자 두 개가 있는 발콘이다. 그런 발코니를 너희들은 갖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요, 어, 보통 tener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올 때요, 앞에 관사 잘 안 씁니다. 근데 관사를 썼다라고 하는 거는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꼭 그 숫자가 하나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쓸 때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요, 그게 아니라 뒤에 수식하는 말이 올 경우에는 앞에 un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굳이 하나다라는 말을 어, 해석할 필요가 없을 때입니다. 그래서 탁자 하나와 의자 두 개가 있는 발코니를 갖고 있다. 발코니 하나를 갖고 있다. 굳이 그렇게 하나라는 말을 강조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때 un은 부정관사는 뒤에 수식어가 와서 붙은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만세. La cama es muy cómoda 그랬습니다. 와, 침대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랬어요. 이 cómodo도 형용사예요. 근데 a로 바뀐 것은 주어가 여성 단수기 때문이죠. Muchas gracias. Sois una familia muy amable. Amable는요, 친절하다. 또 다른 말로 simpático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자, sois입니다. Ser 동사의 주어는 vosotros예요. 너희들은 이다. Una familia, 가족이다. 어떤 가족? Muy amable, 매우 친절한 가족이다. 이때 una도 하나의 가족 이런 말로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una는 뒤에 muy amable라는 매우 친절한 이라는 수식어가 붙었기 때문에 앞에 온 거거든요. 아주 친절한 가족이시네요. 너희들은 했으니까 가족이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는 필라르와 모니카가 de nada, 천만에 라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천만이라는 단어 꼭 기억하세요. De nada. 혹은 no hay de qué. 자, 왼편에 있습니다. No hay de qué. 뭐 특별한 거 없다 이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 읽어주셨고요. 이해가 안 가는 부분, 물론 여기 해석은 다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vocabulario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각자 정리를 해주시고요. 과제란에 한번 써서 음, 이번에 했던 숙제처럼 파일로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좀 강제성을 띠더라도 어, 단어, 단어에서 많이 틀려요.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꼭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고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주세요. 수고했어요.